오늘은 오월 달입니다. 오월 달이고 그 한 달, 그러니까 오월이라는 달이 시작되는 첫날이죠. 그래서 예, 에스크로 십억 개 매달 일 일날 풀리는 물량이 오늘 풀렸습니다. 그래서 지난달에 사실 여러분들과 뭐 그때 만우절이기 때문에 뭐 아마존 찌라시를 한번 쪼크로 넣어볼까 하다가 이제 그게 어떤 사람들한테는 피해가 될 수 있다는 여러분들의 배려심, 많은 마음 때문에 그냥 우리나라 커뮤니티를 응원하는 메시지로 합시다 해갖고 그렇게 결정했는데, 지난달에 선빵을 맞았어요. 제가 하려고 대기했는데 선빵을 맞아갖고 지난달에 못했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이번 달에는 예, 제가 풀었습니다. 풀고 나서 이제 응원 메시지를 하나 남겼는데 <laughs> 약간 그런 으쌰으쌰하자는 의미로 그냥 남겼어요. 그래서 어, 잠깐 보면서 좀 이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어디 갔냐? 뒤로 시작할 텐데 요건가? 요건 것 같네요. 자, 당연히 리플사가 보유하고 있는 에스크로기 때문에 여기 안에서 풀리는 거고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리플 마크가 확실하게 보이고 있죠. 그리고 오늘 풀린 십억 개가 바로 요겁니다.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메모를 남겼어요. 예, 리플사도 화이팅하고 우리 코리안 커뮤니티도 화이팅하자. 약간 우리 으쌰으쌰하자는 의미로 응원의 메시지로 하나 남겼고, 그리고 더불어서 한 가지 더 의미가 있는 건 그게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뭐 특별해서 이거를 풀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이걸 풀 수 있어요. 예, 그냥 선빵 날리는 사람이 임자예요. 먼저. 먼저 가갖고 에스크로 내가 풀 거야 해서 딱 선빵 날리면은 그 사람이 푸는 겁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 얘기는 곧 뭐가 되냐면, 누군가가 에스크로를 자기가 풀었다고 하면서 뭔가 되게 위대한 척, 특별한 척 하는 그런 사기성에 대해 조심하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더불어서 메모에 뭔가 링크를 남기면서 막 되게 의미심장해 보이는 뭔가를 남기잖아요. 베어러블 가이 하는 것처럼. 그거 다 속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 에스크로를 푸는 사람이 메모를 남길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보고 계신 화면처럼. 그 사람이 뭐 이상하게 수수께끼 같은 링크를 남기면 그게 남겨지는 거예요. 먼저 한 사람이 임자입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예, 거에 속지 마시라고 정확한 사실을 알려드리기 위해 사실 첫 번째는 응원의 의미, 우리 자축하는 의미, 한국 커뮤니티 으쌰으쌰 하자는 의미 하나랑, 두 번째는 방금 말씀드린 정확한 사실, 이 에스크로에 대한 정확한 사실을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해서 그런 의미에서 풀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항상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어, 에스크로 관련된 거는 예전부터 말이 많았죠. 예, 에스크로 푸는 사람들이 뭐 이상한 링크 해갖고 막 석유, 중동 국가에 있는 사람들이 막 달러를 하늘에 막 뿌리는 링크를 남기던지 무슨 수수께끼 같은 거 남기던지 해갖고 사람들을 굉장히 현혹시켰거든요. 어, 이거 리플사가 뭔가 우리한테 계시를 주는 거다. 조만간 떡상이다. 막 이런 식으로 흐름이 갔었는데,
오 그리델까님 스폰서 후원 감사합니다.
어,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채널 가입 감사드립니다. 어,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했는데, 원래는 제가 작년부터 이미 풀 수는 있었어요. 풀 수 있었는데, 그런 일들이 뭐 오늘날까지도 이어지니까 그런 거에 여러분들이 속지 말고 정확한 내용을 아시라는 의미에서 제가 이번 달에 풀게 됐고요. 그래서 방금 설명드린 내용을 꼭 기억하시고 이거 갖다 장난치는 사람들한테 속지 않으시고 정확한 사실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으쌰으쌰 하고요. 리플사가 꼭 성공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에스크로를 풀었고요. 음...